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 이제 21살이요.
21살.
네네.
아, 대학생이라고요.
네네네.
몇 학년이세요?
이제 2학년 올라가요.
2학년 올라가요.
네네.
아, 전공은요?
저는 이제 그 특수 외국어를 하고 있는데, 외국어 전공을 하고 있어요.
네. 오, 그렇구나. 원래 외국어 잘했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지금은 전공이 적성에 맞고 재밌어요?
네, 전공은 되게 만족스럽게 잘 공부하고 있어요.
아, 어떤 언어 공부해요?
네, 저는 베트남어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그렇구나. 아, 재밌게 잘하고 있다? 그럼 뭐가 고민이에요, 오늘?
네네네. 저는 이제 베트남어를 제 전공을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지금도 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2학년이 올라가고 당장 취업이 이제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대학의 네임 밸류라는 게 무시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네. 지금 대학은 2년제 대학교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4년제요.
4년제? 네네.
네. 근데 이제 취업에 대해 생각을 하고 고등학교 때는 별로 취업에 대한 걱정보다는 당장의 대입이 중요하다 보니까 크게 취업에 대해서 고민을 되지가 않았는데 이제 2학년이 되고 점점 취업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니 사회에서 대학의 네임 밸류가 아무래도 무시를 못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내가 근데
내가 다니는 대학이 좀 좋지 않아서 사회에 나가면 차별을 받지 않을까?
네, 이게 좀 안, 네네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laughs> 그런 생각은 왜 하게 됐어요?
이제 제 주변 친구들이 아무래도 대학을 굉장히 좀 말하면 다 아는 그런 좋은 대학들을 많이 갔는데, 내 주변에 친구들이 그렇다 보니까 똑같은 전공은 솔직히 없지만 아무래도 그 대학의 이름이 아직까지는 우리 사회에서 많이 내비쳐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내 친구들이? 네. <laughs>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좀 취업에도 좀 크게 영향이 있지 않을까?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만족을 해도 되는 건가라는 고민을 요즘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렇구나. 그럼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 것 같아요? 수능을 다시 볼 거예요? 아니면 학교를 옮기고 싶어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해봤었는데, 일단 저는 고등학교 때 수능 공부를 하진 않았거든요.
네.
이게 수시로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본가도 서울 쪽이 아닌 이건 지방이라서 수능을 뭐 그냥 공부를 한 적이 없어서 다시 재수를 하기도 조금 그렇고, 편입을 하자니 제가 아무래도 제가 지금 전공하고 있는 과가 굉장히 적거든요, 대한민국에서.
네. 네. 네.
한국에서 굉장히 적다 보니까 그런 조금 네, 그런 너무 소수과다 보니까 한 곳에 이제 편입을 하면 한 아주 높은 곳에 거의 정말 좀 뼈 빠지게 공부를 해야 하는데 그럴 또 자신은 없는 것 같고
음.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예요?
저도 그거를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이게 그냥 계속해서 고민만 되고 용기는 없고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는 용기는 또 없고.
음, 음. 자, 제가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딱 정리를 해보면 이래요. 만나보세요. 제가 냉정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네네네.
<laughs> 내 전공은 마음에 들어. 나 베트남어 좋아. 응, 재밌게 하고 있어. 그런데 내 친구들하고 비교해보니까 아, 우리 대학교가 좀 네임밸류가 떨어져. 아, 그래서 조금 자존심이 상해.
네.
사회에 나가면 이 대학 네임밸류가 떨어지는 것 때문에 취업도 안 되고 차별 좀 받지 않을까? 그러면 내가 대학을 옮겨볼까? 아, 근데 나 고3 때 수능 공부 안 했잖아. 다시 시험 보는 건 난 힘들어. 그럼 편입을 해볼까? 근데 편입 되게 어렵대. 되게 힘들대. 그래서 아, 그것도 어려울 것 같아. 아, 근데 나 지금 내 현재 위치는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래서 정말 괴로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맞아요?
네네네.
<laughs> 자, 보세요. 지금 전화 주신 분에게 있어서 나의 모습이 안 보여요. 타인과 나, 친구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비교하는 잣대로 보니까 내가 부족해 보여요. 그런데 나는 친구들 못지않게 더 잘 살고 싶어요. 좋은 네임밸류도 얻고 싶고 좋은 데 취직하고 싶어요. 그런데 노력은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자, 우리는 사람을 딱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어떤 종류냐면요. 내가 원하는 게 확실하고 그 원하는 걸 위해서 실천하고 노력하는 사람과 내 욕심과 꿈은 큰데 노력하는 건 힘든 사람. 그래서 당장 실천하진 않는 사람. 사람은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네네.
자기의 꿈을 이루고 잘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좋은 대학 나온 사람, 대학 네임밸류 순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건 이미 잘 알고 계시죠?
네네.
그쵸? 자, 제 친구들 중에는요. 스카이 대학 나왔는데 40살까지 구급 공무원 시험 보다가 결국 실패하고 그냥 과외 들어오면 하고 없을 때는 수입이 없고 이렇게 지내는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는 우리 중에 공부 제일 잘했거든요. 대학 갈 때 동네에 플랜카드가 붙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데 또 제 초등학교 친구 중에는 6학년 때까지 한글을 잘 몰랐어요. 그래서 놀림도 많이 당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지방에서 어묵 사업을 해서 우리 중에 가장 부자, 몇백억대 부자가 됐어요.
우리는 이런 사례들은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차이가 뭐냐면요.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사람들은 평생 내 인생을 불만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타인과 나를 비교하면 나는 없고 나보다 잘난 사람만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내 인생은 늘 불만에 차 있고 내가 되게 부족해 보이는 거죠. 자, 제가 질문할게요.
네.
거북이와 토끼의 경쟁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거북이요.
거북이가 이겼죠. 자, 거북이가 이긴 이유가 뭐예요? 말해보세요.
꾸준히 달려서
응? 아, 꾸준히 가서 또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아서, 어휴, 모범생 같은 답 다 알고 있네요.
<laughs>
맞아요. 그 이유도 다 맞지만 제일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거북이는 타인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요. 타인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사람들이 열등감이 없는 거예요. 열등감은요, 비교해서 오는 거예요. 거북이는 토끼랑 같은 선에서 뛰라고 했어요. 자, 출발! 이랬어요. 그럼 보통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토끼가 이길 게 뻔한데 왜 이렇게 불공정한 경쟁을 하라 그래? 내가 당연히 질 텐데. 그래서 출발 자체를 안 하려고 해요. 혹시 그런 상황에 있다고 느끼지 않으세요? 그런데 거북이는 내가 토끼보다 느린 걸 알아요. 하지만 같은 선에 세워놓고 뛰어라고 했을 때 그래 알았어. 자기 목표만 보고 그냥 땀 흘리면서 갔어요. 토끼를 아예 보지도 않는 겁니다. 토끼가 빠르건 느리건 상관없어요. 토끼가 중간에 자건 말건 상관없어요. 오로지 나의 뭐만? 나의 목표만 보고 느리게 느리게 걸어가서 이긴 거죠. 심리학이 분석하면 거북이가 이긴 이유는요. 딱 하나예요. 타인과 나를 비교하지 않기 때문에 열등감이 없었다예요. 자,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자, 내가 베트남어 즐거워요. 지금 얘기하신 속에 답이 다 나왔어요. 베트남어과가 전국에 몇 개 없다고 본인이 말했죠.
네.
그쵸? 그럼 대학의 네임밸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내가 전공하는 게 특수한 언어 분야예요. 그쵸?
네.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베트남어 발음 나쁘고 잘 못하는 사람과 지방대학이지만 현지인과 의사소통이 너무나 원활한 베트남어를 잘하는 사람과 회사의 오너라면 그대는 누구를 뽑겠어요?
잘한.
당연하죠. 대학의 네임밸류는요, 1학년 입학할 때만 중요한 거예요. 대학의 네임밸류는 고등학교 성적이에요. 그쵸?
네.
그런데 대학에 가서부터는요, 진짜 그 사람의 실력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죠?
네.
자, 오늘부터 친구들과 비교하는 걸 우선 멈춰보세요.
네.
자, 나의 불만이 생기기 시작한 게 친구와 비교하면서 생긴 거잖아요. 친구들은 나보다 다 좋은 대학인데 나는 좀 안 좋은 대학에 다녀.
그쵸?
네.
그리고 자 보세요. 내가 그러면 수능을 다시 보던가 편입을 하기 위해서 죽도록 노력하던가 진짜 이 대학이 문제라면. 근데 그 두 개 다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지금 본인이 말씀하셨죠.
네.
그럼 그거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할 건 이제 딱 두 가지입니다. 친구들과 나를 비교하는 걸 멈출 것. 오로지 나만 바라볼 것. 그런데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나는 베트남어가 좋다고 얘기하셨어요. 그쵸?
네.
그러면 오늘부터 이 언어만 파세요. 그죠? 그리고 우리에겐 너무 좋은 조건이 있어요.
네.
베트남어과가 전국 대학에 아주 많아. 그러면 대학 순위가 작용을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셨듯이 몇 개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대학 레벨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지 않아요. 특히 언어 부분에서는요. 능통하게 회화에 능하고 현지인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진짜 실력자입니다. 고등학교의 성적으로 대학을 갔다면 대학에서부터는 진짜 내 실력이라는 거죠. 제 친구 중에 한 명은요, 지방에서 제일 낮은 전문대 베트남어과 나왔거든요.
네.
그 친구가 지금 베트남에서 하녀를 5명 거느리고 살아요. <laughs> 베트남 현지 대기업 취업해서 너무나 베트남어도 현지인처럼 잘하고 한국과의 소통에 너무나 능한 비즈니스맨이 돼서 어쩌면 지금 나의 가장 큰 불만은 대학 레벨이 아니라 노력하지 않고 주변과 날 비교하면서 늘 불만에 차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화가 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네.
실력은요, 고등학교 때의 내신 성적, 수능 성적이 아닙니다. 20세부터 내 인생의 실력은 실천하는 게 실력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통화하면서 느낀 건, 자, 나는 그러면 나를 멋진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서 어떤 실천을 하고 계세요? 답해보세요.
정말 <laughs> 뭘 안 하고 있는.
오늘 고민 얘기한 것 중에서 내 삶의 불만만 얘기하셨지 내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고 있는지는 하나도 말씀을 안 하셨어요.
네.
못할 것 같다는 얘기만 했고, 그런데 욕심은 또 아주 커. 그쵸? <laughs> 인정받고 싶은 욕심.
네. 네.
그죠?
네. 네.
인정받고 싶은데 내 현재 상황이 그게 안 되니까 내 삶에 불평, 불만이 생긴 거죠. 자, 오늘부터 첫 번째 뭐 하지 말자? 비교하지 말자.
남들과 비교.
친구들과 나를 비교하지 말자. 자, 내가 베트남어를 좋아하고 즐거워한다는 건 굉장한 장점이에요. 왠지 알아요? 자기 대학 전공을 살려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은 20%가 안 된답니다. 그리고 내 전공이 아주 나와 잘 맞고 즐거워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30% 미만이에요.
그런데 지금 본인의 전공을 즐거워하고 재밌어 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오늘부터 죽도록 베트남어 파서 내 실력을, 회화 실력, 그리고 작문 실력, 이 실력을 키우세요. 지금 편입하는 데 쏟는 힘으로 그 실력을 키우는 게 내 인생을 성장시키는 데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열등감은 어디서 온다고요?
남과 비교한,
남과 비교하는 데서. 오늘부터 그걸 버릴 때 내 열등감을 없앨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하나 알려줄게. 자, 열등감을 없애려면 열등감에 집중하면 열등감은 더 커져요. 자, 뭐 하면 열등감 없앨 수 있는지 알아요? 남과 비교하는 거 오늘부터 멈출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내가 남보다 잘하는 거에 집중해야 돼요. 나의 유능감에 집중해야 돼요. 자, 세 개 말해보세요. 내가 내 친구들보다 이건 잘해. 세 개 말해보세요. 어떤 거 잘해요?
친화력,
친화력. 나 대인관계 좋아. 아우, 좋아요. 굉장한 장점이에요. IQ보다 대인관계 능력이 사회에서 성공하는 데는 훨씬 중요합니다. 좋아요. 친화력 있어요. 두 번째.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laughs> 다 갖췄네. 친화력 좋아요? 나 긍정적이에요? 자, 긍정적이니까 오늘 내가 한 말들을 접수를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긍정적이에요. 또 세 번째.
좋아하는 거를 계속 찾으려고 하는 일상에서.
좋아요. 우리에게 부족한 건 실천력만 부족하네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오늘 저랑 찾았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남과 비교하면서 나의 열등감에 쩔어 있었어. 그리고 욕심은 큰데 실천을 잘 안 했어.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죠?
네. 네.
그런데 나의 장점 세 개 뭐예요? 친화력, 긍정적인 생각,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걸 끊임없이 찾는다. 오늘 우리 이 세 가지 찾았잖아요.
네.
이제부터 내 유능감에 집중하고 남과 비교하는 거 멈추고 내 유능감에 집중해서 실천합시다.
네. 네.
자, 어떤 실천할 거예요? 얘기해 보세요.
나한테 집중하기.
나한테 집중하자. 비교 멈추자. 또.
어, 내가 최고다라고 <laughs> 생각하기.
좋아요. 자, 그럼 그것만 말해봐요. 지금 내가 다니는 대학 따위 전 궁금하지 않아요. 베트남어과가 있는 대학 중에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제일 높나요?
네네네.
그러면 우리에게는 아직 2년이나 시간이 남았죠.
네네.
2년 동안 열심히 해서 한국외대 베트남어과 애들보다 내가 회화 더 잘하고 작문 더 잘하는 실력을 2년 동안 키웁시다.
네.
수능 다시 보고 편입하고 그런 데 에너지 쓰지 말고 베트남어에 나의 모든 노력을 쏟자고요. 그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겠어요?
네네네.
그리고 학력 콤플렉스가 있다면 편입하는 것보다 오늘부터 열심히 해서 대학원을 가장 좋은 데를 가세요.
네. 네.
제가 보니까 학력에 대한 욕심도 큰 것 같아.
네네. 네.
그쵸?
<laughs>
그래요. 자, 우리가 석사 박사 하면서 학부 때보다 훨씬 잘해서 박사 졸업할 때 제일 멋진 논문을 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뭔지 알아요?
아니요.
학부 때 학력 컴플렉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학부 때 학력 컴플렉스가 있었기 때문에 대학원 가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자 더 노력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열등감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네네.
열등감에 집중할 게 아니라 아, 나한테 이런 열등감이 있었네? 그걸 에너지로 쓰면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네.
저는 중학교 때 공부 진짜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를 재수했어요. 그 열등감 때문에 저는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서 그 이후부터 그 열등감을 없애려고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석사를 2개 하고 어느 날 박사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외국 가서 공부를 하고 왔더라고요. 왜? 저에게 고등학교를 떨어진 처참한 그 실패의 경험, 학력에 대한 컴플렉스, 열등감이 없었다면 저는 오늘까지 올 수 없었어요. 학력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다는 건 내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동력이 돼요. 긍정적인 장점이 있으니까 오늘부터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화이팅! 응원합니다. 자, 실천만이 실력이 된다.
감사,
따라하세요.
네. <laughs>
실천만이 실력이 된다.
실천만이 실력이 된다.
그래요. 오늘부터 실력 많이 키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올해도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정말로.
<laughs> 그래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와,
이런 거가 좋은 사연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밝아지네요.
예, 예. <laughs>
네, 네.